우리가 발을 디디는 모든 곳에는 그 이름이 있다. 청춘의 열기가 느껴지는 신촌. 밤에도 화려하게 빛나는 청담. 디지털 산업단지로 유명한 구로. 이처럼 우리나라의 모든 지명에는 그 숨겨진 뜻과 이야기가 있다. 우리는 오늘 그 지명의 가치를 찾으러 간다. 여기는 성동구 성수동. 날렵한 군마상이 도심 속 공원에 서 있다. 이 일대에는 예부터 말과 인연이 깊은 곳이 많다. 과거에 말을 길렀던 뚝섬. 이곳은 얼마 전까지 경마장이 있었다고 한다. 조선시대 때 지방에서 보낸 수마를 길렀던 마장동. 지명의 유래가 목마장에서 시작된 그곳에는 현재 무엇이 있을까? 과거에는 말을 기르던 곳이었는데 요즘은 축산시장의 모습으로 그 지명의 역사성을 자연스럽게 이어받고 있다.
이 가게는 지금 한 30년 정도 됐고요. 또 저는 경력 한 25년 정도 됐어요. 옛날에 여기가 도축장이 있었어요. 이 아파트 자리가 도축장 자리예요. 원래 옛날에. 옛날에 청계천 밑에 소 돼지 갖다 놓고 여기서 몰고 들어가서 도축하고 그랬었어요. 많아요. 서울 시내하고 경기도권하고 이 소비층이 굉장히 범위가 커져 여기는. 외부에서 멀리서 들어와요. 멀리는 일산, 분당, 뭐 의정부 뭐 이런 데서도 온다고. 고기 사러 일산 반포 같은 데서.
이렇게 지명의 역사성이 몇백 년 동안 보존되기도 한다.
뭐 주시어 먹는 거.
70% 이상이 단골 손님 거의가 예, 7, 80%. 30년이 넘어가지고 그 층이 두꺼워요. 손님 층이. 또 그 손님 또 다른 분 또 소개시켜주고 또 그 드신 분 또 다른 분 또 소개시켜주고 그래가지고 이때까지 이래 해가고.
말과 관련된 지명을 가진 곳은 서울의 또 다른 곳에 존재한다. 그곳은 바로 종로구 피맛골. 주작대로 옆의 작은 골목에서 피맛골이라는 지명의 유래를 들을 수 있었다.
여기 종로 1가서부터 동대문 거죠. 이면도로, 양쪽 이면도로는 전부 다 그 피맛골이에요. 그러니까 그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옛날에는 임금이 그 큰 길로 나서면은 감히 백성들이 임금을 보면 그냥 이렇게 절하잖아. 근데 이거 하기 싫어서 전부 다 이 피맛골로 도망가는 거야. <laughs> 안 하려고.
네, 네,
무슨 말인지 알아? 그걸 알고 피맛골을 찾아야 돼.
네.
뜻을, 개념을. 그래서 일가서부터 동대문 거죠.
어,
이면도로, 양쪽으로. 이쪽도 이면도로가 있거든. 여기도 이면도로 있고. 행길 다음에 이면도로. 그게 다 피맛골이야.
문자 그대로 말을 피하기 위한 골목이라는 데서 유래된 피맛골. 3명 남짓이 지나가기 힘든 좁은 골목의 피맛골은 그때 그 시절의 기분을 느낄 수 있었다. 한편 종각역부터 종로 4가까지 이어지는 모든 피맛골이 모두 예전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지는 않았다.
지금 제일 중심가로 한다면은 여기지 뭐, 여기. 응? 여기고, 여기 나가면 여기 사거리가 나와요. 여기 나가, 요 사거리 말고, 이 건물 뒤로 이렇게 쭉 내려가, 파고다공원 봤죠? 거기 지나가면은 사거리가 나와. 대로변에. 개발 거기서 한 거야.
아, 이쪽은 안 한 거예요?
여기는 개발을 한 게 없지.
옛날 피맛골은 이쪽이 더 많이 남아있는 거죠.
그렇지.
옛날에 피맛골 모습.
양쪽으로 여기 다 남아있지.
아, 네.
옛날 남아있는 건 그래. 그리고 없어진 것은 지금 말한 거기.
아, 네. 개발된 건 저쪽.
예, 내려가야 돼. 종로 일가에서 내려가야 돼.
감사합니다.
새롭게 개발된 피맛골을 가보았더니 사뭇 다른 느낌이 다가왔다. 옛 피맛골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포장된 보행로 옆에 늘어서 있는 프랜차이즈 가게들. 말을 피하기 위한 좁은 골목이란 지명의 역사가 무색해질 정도로 어색하게 변해버렸다.
말을 피하기 위한 서민들의 좁은 쉼터라는 피맛골의 역사성은 현재까지 보존되지는 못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지명의 역사를 중요시해야 할까? 실제로 서울 소재의 대학에 재학 중인 대학생 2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지명의 유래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았다. 그것은 아마도 사람들이 지명의 역사와 유래가 현대사회와 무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였다.
지명이요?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이름이잖아요. 중요하긴 할 것 같아요. 어, 그것까지는 생각을 많이 안 해봤어요.
저 목동에 살아요. 잘 모르는데요. 큰 영향은 잘 안 미치는 것 같은데 잘 안 미치는 것 같아요.
정말 지명의 가치는 현대사회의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사라져버린 걸까? 꼭 그렇지만은 않았다.
게 이게 서울이 수도로 정해진 지 600년이 넘게 지났죠. 근데 지금까지 산업화나 근대화가 굉장히 좀 밀도 높고 급속도로 진행되면서 이런 600년 역사에 대한 좀 뭐랄까요, 좀 등한시되고 약간 부차적인 그런 걸로 치부된 경향이 꽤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압구정 같은 경우만 봐도 압구정이 원래 세조 때 한명회가 거기서 갈매기들과 함께 정자를 세워놓고 즐겁게 노닐었다고 하는데 지금 그 흔적을 찾을 수는 없죠. 하지만 우리가 압구정이라는 지명을 통해서 아, 한명회가 그때 여기서 정자를 세우고 놀았구나, 이런 걸 우리가 어렴풋이나마 느낄 수 있듯이 그런 지명에 대한 유래를 좀 찾아가다 보면 우리가 이제 600년 역사를 이제 한층 한층 다시 복원해 나가는 작업의 시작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 지명은 우리의 긴 역사와 문화, 그리고 조상의 삶의 애환과 꿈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소중한 문화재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지명을 지키는 것은 결국 우리나라를 지키는 것이다. 최근에 우리는 지명의 역사를 찾음으로써 우리 영토의 주권을 확고히 할 수 있었다. 일본에서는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1900년 대한제국 칙령 제41호를 문제 삼는다. 독도가 석도라고 표기되어 있기 때문이다. 일본은 석도와 독도가 같지 않다는 주장이다.
그러나 최근 발견된 조선어 대사전 초판본은 당시 울릉도 사람들이 돌을 독이라고 불렀다는 사실을 보여주었고, 돌로 된 섬이라는 석도의 뜻과 연결하여 석도와 독도가 같다는 것을 보일 수 있었다. 결국 지명의 역사를 밝혀내는 것이 우리 영토의 주권을 확실히 하는 열쇠가 된 것이다. 바쁜 현대사회 속에서 잊히고 있는 지명의 역사는 물질만능주의와 화려한 도시 속에서 빛을 잃어가고 있다. 지명의 빛을 다시 되살리는 것은 그 가치와 역사성을 이어가는 것이다. 우리가 현재 발을 디디고 있는 이곳. 10년 뒤 이 지명의 역사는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